시월 이일 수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신약 이백이십일 쪽에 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례자 망대 모델 이천이십삼 년 세계 군 선교대회 이 강 말씀입니다. 가는 곳마다 그리고 하는 일마다 로마와 같은 중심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이 순례자에게 있어서 그 여정에 대한 목표입니다. 그 여정을 가는데 우리에게 힘이 없게 되어지면 세상과 환경의 문제에 빠져 통과하지 못하며 공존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모든 것들이 나에게 문제거리, 불신한 거리밖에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나를 순례자로 부르신 분이 누구냐? 영적인 군사로 부르신 분이 누구냐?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내가 이것을 삶 속에서 누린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왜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치유하시며 승리케 하시며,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의 하나님의 이유는 하나님과의 계약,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그 언약이 자꾸만 내게 희미해지니까 눈에 보이는 것 따라, 상황 따라, 세상의 흐름 따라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 만드신 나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바로 남은 자요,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입니다. 이 정체성에서 나오는 능력과 이 누림이 순례자인 우리의 힘과 길입니다. 힘을 가지고 있다면 둘째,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로마를 찾고 로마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장교와 부사관이 만나는 병사들은 일정한 기간 동안에 머물게 되어집니다. 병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사들의 복무 기간은 육군은 십팔 개월, 해군은 이십 개월, 그리고 공군은 이십일 개월입니다. 그 기간 동안 몇 개월이라도 고정적인 만남이 있습니다. 또한 특수한 경우에는 다민족의 병사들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시간표를 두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 그 중에 제자, 사명자를 찾도록, 특히 군현장에는 영적으로 병든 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 눈이 열리도록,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품고 기도하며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배경이 되어줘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과 산업의 모든 현장에 흩어진 성도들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흩어져 남겨진 그 현장 속에 계속된 만남이 있습니다. 계속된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눈이 닫혀져 있기 때문에 보지 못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 하나님의 시선, 로마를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그 영적 리듬을 찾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기도 이십사, 이십오 영혼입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그 기도로서 나와 환경, 상황, 그래서 시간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망대 이십사, 이십오 영혼입니다. 여러 일들과 여러 만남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이나 그 일, 사람에 휩싸이지 않고 빠지지 않고 오직이 되어지도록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일이, 그 상황과 그 만남이 우리에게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목표 이십사, 이십오 영혼입니다. 순례자인 우리의 목표는 로마입니다. 나의 영적 로마는 어디인지를 찾는 길은 내 안에 말씀으로, 그 복음으로 영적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수많은 것들을 통해서 불진한 거리로 만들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내 안에 종교 생활하는 부분들, 이것을 찾아 싸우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내게 분명한 답이 있기 때문에 수용하고 초월할 정도로 우리는 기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찾고 그래서 내가 세워야 될 망대를 오늘 분명히 세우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순례자의 길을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모든 것을 초월하는 망대 세우게 하옵소서. 구년장에 흩어진 성도들 후대를 축복하여 주사 여러 만남과 일들이 하나님의 길이 되어지는 그 시간표의 응답 속에 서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